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오늘은 이 등산스틱 중에 이왕에 살 거면 브랜드를 사겠다 하시는 분, 레키스틱, 마카루 fx 카본, 크레시다 fx 카본 이렇게 있는데, 마카루는 남성용이라 보시면 되고 크레시다는 여성용이라 보시면 되는데, 키 백육십오 이상은 마카루, 이하는 크레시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보시면은 구성품은 이렇게 한쪽에는 매달려 있고 반대편은 케이스 안에 이렇게 든 상태인데, 이렇게 플러스팩 구성품이라고 되어 있는데, 구성품은 뭐냐면은 이 우선 스틱부터 보면은 이렇게 여기 크레시다 백육십오 이하 키 구성품 이렇게 벌크로 타이가 두 개가 있고 검정 고무마개가 두 개가 요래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플러스팩 구성품 있는 게고, 구성품 있는 거는 택 가격이 삼십사만 원이 되고, 여기 보면은 택가 삼십사만 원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칠만 이천 원이 됩니다. 자, 그러면 구성품 요거 두 개를 빼면은 삼십이만 오천 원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육만 원이 됩니다. 필요하신 분은 요걸 같이 구매하시는 게 낫고, 필요 없는 분은 만 원을 아끼는 게 낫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마카루와 크레시다의 차이는 뭐냐 하면은, 자, 이것도 접어서 똑같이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은 길이는 똑같이 사십 센티미터가 나오는데 다 폈을 때 길이가 십 센티미터가 차이가 난다 하는 겁니다. 십 센티미터 차이 나는 거는 마카루는 백십에서 백삼십이 나오고 크레시다는 백에서 백이십, 키로 말하면 백육십오 이하는 크레시다 fx 카본, 백육십오 이상은 마카루 fx 카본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결합 방법도 아주 쉽고 편리하다. 이엘디 잠금 장치를 사용하게 되어 있고, 요, 요 부분이 이엘디 잠금 장치. 구형 모델은 여기에 버튼을 이렇게 눌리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요건 안쪽에서 튀어나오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고 결합이 잘 된다 하는 특징을 갖고 장점이 있습니다.
Z폴은 항상 다섯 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섯 칸인데 항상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 세 번째 칸을 쭉 당기는 형태입니다. 이 상태로 짧게 잡고 당기면 이 버튼 튀어 올라오는 방법입니다. 딱 소리와 함께 여기가 벌어지는 형태가 되고, 정품 인증은 이렇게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크레시다고 마카루도 똑같은 결합 방법. 자, 세 번째 칸을 당깁니다. 이렇게 십 센티미터 차이가 납니다. 코르크 그립 되어 있는 게 크레시다 백육십오 이하, 이브이에이 그립 시커먼 거는 백육십오 이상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고, 다 폈을 때도 여기서 스피드 락 레벨 하면 십 센티미터가 이십 센티미터가 튀어나오도록 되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십 센티미터가 이렇게 튀어나오도록 되어 있죠. 이렇게 했을 때도 십 센티미터 길이 차이 납니다. 자, 무게는 크레시다는 이백사십오 그램, 마카루는 이백오십사 그램. 길이가 십 센티미터 차이 나는 만큼 무게 차이도 있다 하는 게고, 대는 요 밑으로는 십사 밀리미터, 중간에 십육 밀리미터, 손잡이 십팔 밀리미터, 십사, 십육, 십팔로 구성이 되어 있다 하는 거고, 두 개 다 아르곤 에어 그립을 썼습니다. 아르곤 에어 그립. 이렇게 아르곤 에어 그립을 쓰고 있고, 팔도 흰 그립에 그립감이 뛰어나다. 보기는 일자처럼 보이지만 그립 자체가 팔도가 흰 그립이고 아르곤 에어 그립은 여기가 투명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스트랩 끈은 스킨 스트랩 천으로 해서 아주 멋지다. 퀵 안전 스트랩, 이렇게 아무데나 당겨서 길이 조정이 가능하고 다 한 뒤에는 밑으로 누르면 끝나는 형태죠. 여기도 맨드름하게 되어 있을 때는 길이 조정할 수 있고, 이렇게 들으시면 여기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닫으면 편편하게 돼요. 요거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거는 브리즈 숏 반장갑인데 레키스틱 그립감을 최적화하는데 좋다 하는 건데, 요 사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홀로그램은 이렇게 정품 인증 홀로그램 여기에 붙어 있는 상태인데, 요 홀로그램이 떨어져 나가면은 본사에서 에이에스가 불가능하니까 받음과 동시에 여기를 스카치 테이프로 한번 감아서 사용하시면은 사후 에이에스에 대해 내가 걱정을 할 필요 없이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 스틱코리아와 함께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